어, 얘네들 여기 밑에서도 올라온다.
아, 이게 벌집인가?
얘들아, 이게 벌집이야, 벌집.
야, 이거.
어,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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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어, 어.
내 저럴 줄 알았다.
어, 어, 도망가.
내 저럴 줄 알았다. 내, 내 저럴 줄 알았다. 내 저럴 줄 알았어.
야!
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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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
야, 이걸 왜 들고 와, 그걸. 아!
아, 야, 안 올라가죠? 어.
야, 야, 야.
문 닫아, 문 닫아, 문 닫아, 문 닫아, 문 닫아.
으.
<laughs> 쟤네 뭐야?
으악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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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왔어, 얘들.
아, 잠깐만, 번개. 번개마다 죽었어.
야, 똑똑하다. 물속에 들어가 있고. <laughs>
아니, 건영이 감전당하는 거 개웃기네.
아,
아니, 벌이 그냥 벌이 아니고 번개벌이었네. 아, 죽었네. 니네 어딨어?
아, 아.
어, 되네?
오, 씨발, 깜짝이야.
너네 어딨어?
밑 이 층, 이 층.
어?
이 층.
비켜봐.
이쪽, 이쪽 와줘.
오, 오,
오케이.
둘이 해.
저희가 여기.
어.
오케이. 여기 밝혀줄래?
오케이. 어, 뭐야, 저 총.
어, 뭐야. 야, 누가 봐도 쏠 것 같은데?
아, 쏘, 쏘, 작동되고 있는 것 같은데? 들어봐.
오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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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왜, 왜, 왜?
쏠 것 같은데?
아이, 가까이 가도 지금 작동 안 됐잖아.
쏘여봐, 한번?
그래.
어, 템, 템으로선 파밍이 안 돼.
아, 그래?
어.
그러면 뭐라고 나와? 아무것도 안 나와?
어, 아무것도 안 떠, 아무것도 안 떠.
오!
오! 오! 아!
무슨 일이야?
진영이 죽었어.
야, 이 씨발놈아!
He's gone.
<laughs> 김재희 개새끼.
진영이,
김재희 개새끼야.
오, 씨, 야, 저기 괴물 있어.
빨리 와, 빨리 와.
아.
아, 씨, 이 괴물 있어.
진영아, 진영아,
<laughs>
음.
우클릭을 꼭 누르자, 우리.
어.
역시 비등급인가? 여기 더 없는 것 같지?
뭘, 뭐라고?
우클릭 꼭 누르자.
아, 안 돼, 안 돼. 둘 다 눌러버리면 그냥 쟤네
어.
뭐 어때?
죽어.
뭐 어때?
<laughs>
저희가 우리 이거 다 갖고 가면 백오십구 원이야, 그래도.
알바노.
아, 얘네 갖고 가려고
어, 오케이, 오케이.
할당량은 채울 수 있겠다.
하잖아.
틀리, 틀리 주사래. 가자, 가자.
같이, 같이 들었어.
클릭.
일단 갑시다.
오케이.
<laughs> 저 존나 무서워.
어, 떨어도 되는구나.
개새미.
아, 지, 진영이가 <laughs> 너무 무서워.
아니, 애들 이제 가니까 우클릭 눌러도 되는 거 아님?
온 길로 가야지. 어디로 왔더라?
야, 진영아, 나 아까 깜짝 놀랐다.
나의, 야, 이 개새끼야. <laughs> 문을 닫아?
왜?
<laughs> 문을 닫아?
<laughs>
As you have not met the profit quota, your
뭐임?
좆됐다!
performance has been deemed below standard.
잡아!
뭐야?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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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참, 우리 할당량 못 채웠어.
Welcome to our disciplinary process.
할당량 여기 있잖아. 으악!
못 팔았어.
오!
아, 쫓겨난 거야?
나 쫓겨났는데?
아, 팔기까지 해야 되구나.
해고 당했습니다.
아, flex
두 개?
응, 두 개만 사.
합시다. 네 개 사, 그냥. 두 개?
근데 아까 해보니까 그냥, 그래, 뭐, 팀, 팀장님 말씀 듣자.
응, 두 개만 해.
팀장이 누군데?
박거뇽 선생님 아니었어?
팀장이야? 그러면 이제 책임도 팀장이 지는 거야.
주문했어.
그렇지.
어떻게 책임질까?
팀장은 책임님이지.
뭘로 책임질까? 목숨으로?
<laughs> 팀장이 네 개잖아. <laughs>
뭐, 뭐나? 와, 네.
어?
아, 죽은 거 봐, 제이비.
너 진짜 뒤졌어?
아, 뭐야. 건용이 아니야, 이거?
번영이야? 진짜 좋았네.
야, 근데 뭐,
이거 시체, 시체 수거해서 갖다 놓을게.
뭐 기어다니는 거 아닌가?
두 개, 두 개만 샀다 했지.
박거뇽 수집함. <laughs> 야, 건용이 갖다 놨더니 박거뇽 수집함이래.
<laughs> 어, 건용이 얼마임?
<laughs> 오 달러, 오 달러 뜨던데?
오 달러.
아, 가장 게으른 직원.
가장 게으른 직원.
<laughs> 뭐야, 쟤, 제삼이 또, 아, 너 아까 데미지 입어서
피해 명상 대체 뭐야?
아, 아.
그런 거 아니야? 그 증기 누출돼서?
아, 팀장 좋다.
아니, 씨, 그거, <laughs> 보급, 보급, 그거, 미사, 미사일에 발 찍혔더니 죽었어. <laughs>
플라스틱 물고기 하나 주웠어.
얼만데, 그거?
한 사십 원, 삼십 원인가?
야, 다리 흔들리는데 빨리 건너자. 뭔가 이상하다.
어?
오!
응, 이상할 줄 알았어.
응.
응. 소리가 딱인데.
다 예상했던 대로죠?
나 돋보기 주웠어. 너가 크게 보여.
오,
아.
<laughs>
어, 씨, 앞에.
잠깐만.
야, 앞에, 앞에 공룡!
야, 야, 괴물, 괴물, 괴물.
앞에 공룡! 씨발, 체력이 없어. 뛰지도 못한다.
공룡이 있다고?
흰용은 못 참지.
어.
어? 어?
야, 야, 야.
어? 어?
어, 공룡 있는데?
어이, 조졌네, 이거.
조졌네, 이건. 함선 어딨냐? 저기 있다, 찾았다, 찾았다, 찾았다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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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모르겠어. 세상에 살아있나?
어, 야.
아, 왜, 왜 저기 있니, 쟤?
그니까.
고장났는데, 근데?
빨리, 빨리 타야 돼, 이거.
야, 주변에 있는 것 같아. 와, 씨발!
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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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
야, 바로 앞에 있어! 어! 와! 와!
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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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 반대편이야, 문
어.
와!
반대편이야, 문.
야, 들어왔어, 들어왔어!
여기 숨어있다, 이거. 우리 숨어있다. 어?
어? 야, 야.
어! 야, 조심해, 한 명.
야, 얘 왜, 왜 올라오,
아, 누구 죽는다.
안 돼, 한 명, 한 명 물렸어. <laughs> 야, 아니야, 버리고 간다고?
어쩔 수 없어.
야! 야, 아니, 버리면 어떡해.
어쩔 수 없어.
돈, 우리 돈 모자란다고, 이 새끼야.
어쩔 수 없어.
<laughs> 아니, 야, 그래도, 그래도,
어쩔 수 없어. 어쩔 수 없어. 어쩔 수 없어. 어쩔 수 없어. 어쩔 수 없어.
아니, 버리면 어떡해. 또 왜 내가 가장 게을러.
어쩔 수 없어. 어쩔 수 없어.
아니, 새끼야. 백 퍼센트 떴다. 된 거야?
얼마야?
백 퍼센트.
모르겠어.
어.
가보자.
오.
어, 급여를 받았어.
우후!
우후.
이백십사 원.
야, 밑에 말벌집.
어디? 어, shit! Shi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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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it.
여기.
오, 씨발! 아! 누구 하나 없는데요? <laughs>
제이가.
야, 나,
제가!
아, 살아있어?
나 살았어.
어?
나 문 좀 열어줘, 문 좀 열어줘.
야, 빨리 들어.
열었어, 열었어.
근데 이거 파밍 해야 되잖아, 우리.
아, 너무 아파.
말벌
피 어떻게
아니, 왜, 이거,
유인해봐?
채우지?
이거, 이거, 이거.
어, 씨발!
으악!
오졌네, 이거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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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, 말벌이, 말벌이 부쉈어.
야, 가, 다들 나간다. 열어, 열어, 열어.
어.
열어.
이걸 어떻게 해.
<laughs> 저 죽은 거 봐. 나간다. 나갔다, 나갔다.
야, 야!
야, 야, 가, 가, 출발해, 그냥
야, 이거 왜 내려?
야!
출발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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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.
아이, 누가 말벌을 건드리는 거야, 자꾸.
누가, 누가 말벌 건드리는 거야.
딴 데로 뛰어나가면 되잖아.
아니,
야, 이거 우리가 그냥 투표해서 제이 이대로 태워보내도 되지 않아? <laughs> 야, 투표해, 투표해.
이, 투표, 투표 이미 됐어, 이미 됐어.
아, 망했네. <laughs>
아, 오케이, 오케이.
이걸 어떡하냐.
제이기가 타 있어야 되는데, 이거. 집 안에만 들어가라. 제발. 어, 그렇지. 같이 가, 그냥 말벌하고. 아, 접근하지 말지.
<laughs> 그런다고 안 들려. 어, 어, 내리면 어떡해.
아, 왜 접근을 해? <laughs> 어, 내리면 안 되는데.
내리면.
아, 이거 얘 떠나는 거 못 본 거 같은데. 아니, 유인을 왜?
<laughs>
<laughs> 아, 근데 말벌집이 존나 비싸. 그래서 내가 계속 캐려고 한 거임. 아, 제이가 그냥 꼴 쩔지 말고 가만히 있어.
어?
아, 저 새끼 나갔다.
어? 어?
어? 어?
오!
어?
오!
어? 이게 됐어.
<laughs> 오, 고수.
<laughs> 한 명 해봤자 오 달러밖에 안 하잖아.
<laughs>
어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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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이거.
쟤는 왜 떨어져?
아니, 아니.
<laughs> 쟤는 왜 이래?
진영이 예능하네 계속.
오! <laughs>
너무 많이 쳤어. 빡쳤지. <laughs> 기다리라 그랬어. 원래 종 한번 치고.
아니 우리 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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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집 파밍하는데도 한 명밖에 안 죽었는데 <laughs> 회사 건물에서 두 명 죽었어. <laughs>
아니 그렇게 남의 집 문을 두들기면 나갈 때도 빡치지.
아니 근데 이거 가져가야 될 거 아니야?
너무 늦는데?
뭐야? 팔린 건가 이거? 저거 다시 들 수가 없는데?
아니야. 그래? 근데 급여를 받았다는 얘기가 안 나오잖아.
오씨. 오.
어, 됐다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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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
<laughs> 오케이.
<laughs>
가자.
아무것도 없는 것 같던데? 여기 여기 뭐지 이거 지뢰인가? 지뢰 있다 지뢰.
어, 지뢰 있어, 지뢰 있어.
제이가 지뢰 한번 때려봐.
맞지. 야, 이 미친놈아. 너가 때려. 내가 줄 테니까.
죽어봐.
줘봐. 야, 줘봐. 갑니다.
앉아서 때려야 되는 거 아니야?
어때서?
어째서 그런 일을.
어째서 그런
손전등 하나, 손전등 줬어, 손전등.
어째서 그런 행동을 어째서.
어째서, 어째서 그런 선택을. 원영아, 그 술로 진영이 그 간단하게 제사라도 한번 지내자.
이거? 그럴까?
어.
놔봐 진, 진영이 놔봐. 이거 근데 섬광탄이야. 술이 아니고.
아, 그, 아, 그래? 네, 진영아, 고생했다.
<laughs>
응, windmill. <laughs> 바로 windmill 쳐버릴 거야.
안 되겠다.
백룸이 기다려버리기 너무 좋아.
이거 좌수 그걸로 가자.
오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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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오!
으아!
뭐 있어?
튀어, 튀어, 튀어. 가자, 가자. 그냥 나가자. 그 빨간불 뭐야?
여기 에어혼.
하지 마! 하지 마! 하지 마! 미친년아, 하지 마!
열쇠.
열쇠. 오! 기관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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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관총.
어, 터렛.
오!
때려 부실 수 있지 않을까, 혹시?
어떻게, 어, 어떻게 해야 이게? 해, 해보든가.
날 봤어. 날 봤어. 아니.
죄송아? 아!
야, 이 새끼야, 너 이거 치면 어떡해.
<laughs> 야,
일단 다시 들어가자.
야, 안 부서지는데, 죄송아?
지하로 내려간다.
건용아?
<laughs> 우리, 우리 죽었는데.
얘들아.
Hello? Anybody here?
준영아.
어? 그냥 애들 죽었으면.
여기 뭐 있는 거 같은데?
아, 씨발, 뭐야.
야, 시체. 야, 시체야. 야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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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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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빨리 뛰어, 씨발!
야, 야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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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더 이상 못하겠다, 여기.